2024년 11월 27일 오늘의 운세. 쥐띠 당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말 잘 듣고 순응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에요. 소띠 찬 바람과 시련이 닥쳐올 수 있어요. 의지를 굳건히 하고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세요. 범띠 한치 앞을 알 수 없으니 주의가 필요한 날입니다. 겸손하고 조신하게 행동하세요. 토끼띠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남들만큼만 하세요. 지나치면 오히려 모자란만 못해요. 용띠 나아갈 때가 있으면 물러날 때도 있어요. 주변 정리와 관리에 힘쓰도록 하세요. 뱀띠 흉이 길로 변하니 만사형통이에요. 불가능하던 일이 현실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말띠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하는 날입니다. 아무리 급해도 서두르거나 조급해하지 마세요. 양띠 건조한 사막처럼 메마르고 갈증나는 날입니다. 미음, 비읍, 피읍 성씨와 함께하면 풀릴 거예요. 원숭이띠 한 번 잘못된 관계는 돌이킬 수 없어요. 사람과의 관계를 함부로 끊지 마세요. 닭띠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없어요. 여러 곳에서 이득을 얻으려 하지 마세요. 개띠 때 아닌 방해자가 나타날 수 있어요. 상대를 무시하거나 얕보지 마세요. 돼지띠 직장이든 사업이든 경쟁은 불리한 때입니다. 오늘은 현상 유지가 최선이에요.